자, 이어서 해봅시다. 여긴 봤나? 전에? <clears throat> 어디로 가는 건데? 뭐야, 이사 가는 건가? 여기 이사 가는 건가? 응? 뭐야? 갑자기 비지엠 왜 이래? 아, 키쿠가와 경찰서 특무과 나카가와 료스케? 이름 이렇게 어려워. 그럼 바로 용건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알고들 계시겠지만 요즘 들어서 괴이현상의 목격 정보가 연달아 보고되었, 보고되고 있습니다. 삼 일 만에 일곱 건? 왜 이렇게 많아? <clears throat> 쟤 누구야? 타카기 켄지. 무슨 원인 말라. 혀가 꼬이다 꼬여. 아, 코토리 마코? 어... 간단히 비유하자면 수면에 돌을 던지면 파문이 번지는 것처럼. 어, 그럼 본론으로 돌아가죠. 오늘부터 우리 특무과 멤버 모두가 괴이박멸 캠페인을 실시합니다. 종합지휘는 저 나카가와, 정보전달은 히나, 시무로시, 타카기시 그리고 코구레 세 명은 현장에서 활약을 부탁드립니다. 어, 오케이. <clears throat> 잠깐만. 어, 아, 이제 내가 움직이는 거구나. 이것이 이번 사건의 조사 파일인데, 아, 조사 파일입니다. 한 번씩 훑어봐 주세요. 현재 가장 괴이 현상이 다발하는 지역 키쿠가와시 에스 구. 시무도씨는 그쪽을 조사하면 되겠습니다. 저랑 타카기씨는 다른 구역을 순찰합니다. 이거 참 아쉽네요. 시무도씨랑 떨어져서 조사를 한다니. 아쉽냐? 어, 눈싸움? 뭐요? 네가 말을 안 한 거잖아! 네가 담당했던 괴이증후군으로부터, 괴이증후군으로부터 삼 개월. 그때는 우리가 없었는데 잘 견뎌왔네. 그래. <clears throat> 누구신데요? 아, 세이브. 아, 이게, 이, 아, 이게 세이브구나. 이게 그 칠판이. 자, 그럼 조사하러 간다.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기다려봐. 뭔가, 뭔가 있을 것 같아. 뭐 없나? 뭐, 뭐, 뭐 없나? 아무것도 없었다. <clears throat> 조사하러 간다. 뭐, 말, 하늘 맑은 거 보소. 대낮부터 순찰인가? 괴이현상의 전염이 키쿠가와시? 내가 움직이는 거지? 어. 키쿠가와시 신 에스 구. 위주택가인가 보다. 못 들어감? 저런. 어, 아. 아, 주택 침입은 안 된다? 오케이. <clears throat> 에스 구의 조사가 필요선이다. 이거, 뭐, 뭐야, 이거? 공사? 현재 공사 중입니다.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와, 차 이쁘다. 노란색. 이거 못 가고? 어? 주부 A. 최근에 여기 에스 구도 이사오신 수도씨 얼마 전에 돌아가셨다고 해요. 뭐요? 알고 있어. 동구권에서 새로 들어온 카와노씨도 그래서 두 명? 두 명이나 죽었어?
뭐, 뭐요? <clears throat> 어머, 잠깐 들어주실래요? 이쪽으로 이사온 수도씨랑 카와노씨 이해하기 힘든 죽음에 이르게 됐다고 들었어요. 이해하기 힘든 죽음? 오자마자 죽었다고? 그것도 일주일 이내에. 일주일 정확히 그날과 겹치는군. 엄청난 우연이군요. 우연 같은 게 아니야. 오늘로 세 명째야. 에? 일주일 전에 한 명, 사 일 전에 두 명, 그리고 오늘 최근에 여기로 이사온 이모리 씨의 남편이 돌아가신 것 같아. 설마 이게 전염인가? 저주야. 이건 저주라고. 이 에스구로 이사온 사람들 전부 다 저주 때문에 죽는 거야. <clears throat> 아, 무섭 왜 그래요, 아줌마. 아, 왜, 아, 나 말을 걸어도 어? 왜? 어? 반응이 없어. 캔, 자판기, 목이 마르진 않아. 레몬 펀치, 복숭아 주스 전부 내 입맛에 안 맞아. 어른 입맛이네. 어? 아, 어른이니까 어른 입맛인가? 어? 뭐지? 방치된 게 많군. 일단 보고해둘까? 공중전화. 갑자기 막 저 공중전화가 울리고 그러진 않겠지? 어, 여기 뭐야? 아, 공원! 공원이네. 쓰레기통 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어? 누구 있네? <clears throat> 누군데? 평일 낮에 혼자서 노는 건 그리 탐탁지, 탐탁하진 않은데. 근처에 부모님 다 같이 계시니? 뭐야 쟤? 뭔데? 이거 참 애들 상대하는 건 잘 모르겠다니까. 아, 저 장난감이 있다. 여긴 여자 화장실이다. 그럼 남자 화장실 들어갈 수 있냐? 볼일 볼 필요 없다. 못 들어가잖아. 어차피 못 들어가네 뭘. 어, 뭐야? 여기 물을 마시고 싶진 않다? 왜? 수돗물이어서 그러냐? 그럼 애들은 왜 마셔? 어? 돌아갈 필요는 없다. 그럼 밑으로 가보지. 여기도 오래된 거 있다. 시대가 느껴지는군. 저런. 어어어어 어어어 어디가? 이거 뭐야? 저 빨간 거 있는데 눈?
어? 오빠라니 어딜 봐서 아저씨 아닙니까? 어딜 봐도? 엄마가 그래서 모르는 아저씨가 갑자기 말을 걸면서 큰 소리 내서 도망치라고. 그건 맞는 말이긴 하다. <clears throat> 어? 집에 있어야 된다고? 당신은 키쿠가와 경찰서의 형사입니다. 음. <clears throat> 요즘 뭐 무슨 일 있나? 뭐요? 어허, 괜한 걸 물어본 것 같구만. 저게 소문으로 들리우던 그 가족인가? 어, 그래 보이지. 너덜너덜한 인형. 아, 겨우 인형이었습니까? 이거 철봉인가? 쓰레기통. 어, 누가 있다. 세이브. 여, 그쪽 사태는 어떠냐? 아직 전, 아직 전다, 전할 만한 정보는 없었어. 이 주변에 뭔가 소문이 퍼져있지만 괴이 현상과 연관이 있는지는 불명이야. <clears throat> 뭐야, 뭐 손줬나? 괴이 센서라는 물건이야. 이걸 갖고 있을 때 근처에서 괴이 현상이 있으면 기분 나쁜 노이즈가 울리지. 우리들 몸으로는 뭐 목숨이 얼마나 있어도 모자라. 뭐 일단 받아두라고. 야, 그딴 게 있으면 진작에 줘야지 뭘 인자 주고 앉아있어. 일단 돌아다니다 보면 저 괴이 센서? 저게 울리나? 뭐 울리겠지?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뒤로 가봐? 공원? 어, 여긴 아니라고 한다. 그러면은 여기로 가봅시다. 어, 어찌됐든 간에 돌아다니다 보면 센서가 울린다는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어디냐? 어, 뭐지? 갑자기 비지엠 바뀌었어. 여기, 여기 이 집 뭔가 수상하지 않냐 이거? 왜 여기만 돌이 있어? 바이크 소리 지나가지만 바이크는 오지 않았다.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야! 여기야, 여기! 여긴데? 여기, 여기 그 적색색의 아파트 아닙니까? 닮았는데? 쓰레기는 나눠서 버립시다. 도난의 주의. 아, 반엽식물. 엘리베이터를 부를까요? 아니야. 일단 걸어가. 어, 막혔냐? 저런. 어차피 불러야 되는 거는? 괴이현상의 느낌이 든 건 기분 탓인가? 딱 이상한 점은 없고. 어? 무슨 소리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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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일로 들어가나? 어, 뭐지? 나가나? 아, 나가는구나. 어, 뭐야? 사람이 죽어. 투신자살인가? 어떻게 된 거야? 이 에스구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 어, 뭐야? 안 돼. 그것을 봐버리면 안 돼. 뭐야? 어, 뭐야? Case 투 뒷 에스구. 뒷? 뒷 에스구? 도대체 무슨 일? 나는 정신을 잃고 있었나? 에? 어쨌든 엘리베이터. 아, 나가? 응. 나간 게 맞구나. 시체가 사라졌어. 세이브.
음, 그리고 또, 또 돌아다니나 또? 어, 뭐야, 깜짝아. 아, <laughs> 아, 깜짝아. 아, 아, 내 심장. 아, 저 녀석은 방금 전에. 어, what? 어, 와, 뭐, 아, 에? 야, 저, 에? 아, 에, 에? 어, 뭐야? 뭐야, 그, 그냥 이벤트인데? 뭐야, 괴이를 격퇴한다, 도주한다. 선택지가 있어. 어, 일단, 일단 격퇴해봐. 가능하냐? 오메. 아, 아, 야. 아니, 이걸, 아니, 이걸, 어떻게 피해, 이걸. 아니, 아니, 이걸 어떻게 피하냐? 여기, 여기 다음이지, 여기 다음. 어, 아야, 아, 나 세이브 했어야 되는데, 못했어. 빨려 들어갔어, 그냥. 두근. 일단 격퇴해봐. 어떻게든 컨트롤을 극복을 해야지. 아. 아. 야! 야, 이거 잡, 못 잡아, 이거. 이거 못 잡아, 이건. 어떻게 잡아, 저걸. 겁나 빠른데? 도망가자, 그러면. 도망가는 거밖에 답이 없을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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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어, 어, 세이브, 어. 맞지? <clears throat> 이번엔 도망가자. 도망을 가는 거야. 근데 어디로? 도주한다. 도주한다. 위험해. 아, 뭐야. 아, 도주하는 게 답이었네. <laughs> 아, 뭐야. 젠장, 휴대폰이 고장나 있어. 설마 이 괴이 센서의 영향인가? 다카기, 다카기 녀석 또 불량품을.
아, 이제 서로 돌아가네? 빙수 가게. 여기, 여기, 그거, 야키소바. 어. 나 야키소바 한번 먹어보고 싶다, 근데. 한 번도 못 먹어봤네. 뭐야, 여긴 그때, 뭐야. 그럼 여기 왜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쓸데없는데? 어, 일단, 일단은 또, <clears throat> 돌아다님의 연속, 어. 계속 빙글빙글 돌아야 돼, 여기. 괴이 센서인가 뭐시긴가 울릴 때까지. 어? 누구 있다. 중년 남성. 아. 응? 천부어처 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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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바? 에? 아니, 가, 다짜고짜 뭘 던졌어. 세이브. 어디 갔어? 여긴가? 어, 어, 여기 뭐야? 여기, 여기 괴이 센서 울리는데? 여긴가? 아닌데? 여기, 여기 괴이 센서 울리는데 뭐지?